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랜만에 영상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제네시스 DH 차량이 오늘 이제 샵 안으로 입고가 지금 됐는데, 오늘 작업할 내용은 그 썬루프 작업입니다. 썬루프. 우리가 썬루프를 그동안에는 이제 썬팅으로 이렇게 커버를 했거든요. 자외선이라든지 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썬루프에 보통 썬팅으로 많이 시공을 했는데, 앞으로는 이제 썬팅을 할 필요가 없게 됐어요. 이번에 이제 새롭게 출시된 열차단 PPF라고 새롭게 이제 출시가 됐고, 이제 카웨이 썬팅 채널에서 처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즘 이제 차량들이 대부분 루프가 되게 유리가 크게 이렇게 생산이 돼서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썬팅기를 바르는 차들도 많이 있지만 유리도 보호가 되면서 그 다음에 열차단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그런 보호 필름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게 지금 PPF입니다. PPF. 약간 푸른빛에 지금 색깔이 들어가 있죠. 지금 제네시스 이 차량에다가 시공할 열차단 PPF라고 합니다. 열차단 PPF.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일반 투명 PPF는 주유구라든지 이런데 도어 엣지, 그 도어 컵 이런 라인들, 트렁크 하단 부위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 패키지로 시공을 했었는데, 자, 이 필름은 루프용입니다. 루프용, 말 그대로 썬루프에다가 시공을 할 건데, 자, 기존에 이렇게 썬루프 썬팅 필름이 자, 이렇게 발라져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 루프가 개방감이 좀 있어야 되는 추세예요. 옛날에는 조금 시커멓게 막 썬팅 필름을 막 진하게 바르곤 했는데, 필름이 진하다고 뭐 열차단이 잘 된다 이런 개념은 성립이 안 되고요. 이제 개방감을 좀 주면서 그 다음에 자외선 차단도 되고 열 차단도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밖에서 유리를 보호할 수 있는 기능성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인데, 이 안에서는 유리가 이렇게 작게 보이지만 밖으로 나가면 전체적으로 루프가 유리로 돼 있습니다. 오늘 이 유리를 전체를 다 바를 겁니다. 오늘 영상에 한번 다뤄볼 건데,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면 차를 구매하실 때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타공을 해서 시공을 해도 되지만 조금 더 깔끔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샤크 안테나를 분리를 했습니다. 열차단 썬팅이 아닙니다.
열차단 PPF를 시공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필름 스펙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일반 썬팅 필름지를 여기 썬루프에다가 보통은 20%에서 그 다음에 35%까지 썬루프에다가 많이 시공을 하는데, 이게 이제 뒷파장 측정기인데 파장대가 넓어서 필름들은 요걸로 거의 열차단을 측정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제 이 필름은 약간 낮은 급 필름이긴 한데 IR이 56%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VLT가 11%, 이제 측면용 필름을 샘플로 제가 한번 측정을 해본 겁니다. 이 열차단 PPF가 열차단이 진짜 되는 건지 이 테스터기로 한번 재볼게요. 우선은 여기 이제 보호 필름을 살짝 걷어냅니다. 뒤에 이면지 없이 일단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면지가 된 상태인 상태가 IR이 상당히 높게 나오죠. 그 다음에 VLT가 25 정도 나오는데, 뒤에 이제 시공 실제로 해야 되니까 이면지를 한번 뒤에 분리를 해보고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라이트 블루 톤으로 이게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본드층이 살짝 있긴 한데 한번 넣어서 한번 볼게요. 이면지를 이렇게 뒤로 분리를 했고 필름층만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IR의 변화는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VLT는 이제 70% 정도 대가 나오는데, 그 루프 같은 경우에는 개방감, 아무래도 개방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즘 추세는 좀 연하게 시공을 하는 편입니다. VLT가 높다 그래서 열차단이 잘 나온다, 이런 성립은 아닙니다. 자, 루프를 세척을 좀 하겠습니다. 썬루프 유리는 프라이버시 유리로 돼 있어요. 검정색 유리. 그래서 반사 필름을 발라도 색이 올라오지 않아요. 그래서 열차단 PPF를 외부에 바르는 겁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유리가 두 개로 돼 있기 때문에 나눠서 시공을 하지 않고 아예 한 장으로 덮어서 커팅을 할 겁니다. 제가 시공을 혼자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썬팅 필름하고는 달라 가지고 조금 이렇게 투박하게 좀 투박하게 말았습니다.
여기 좀 늘려야 돼요. 어차피 거기 바싹 붙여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이거를 혼자 시공을 영상에 혼자 시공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필름이 조금 짧게 지금 재단이 돼가지고 좀 늘려서 지금 좀 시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혼자 할 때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재단을 해서 씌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squeezing은 이제 같이 하겠습니다. 그냥 빡빡 밀면 됩니다. 빡빡. 한 번에 그냥 나오기 때문에 두 손으로 해도 되고 일반 우레탄 squeegee로 해도 공간이 생기지 않게 밀어야 이 잔사가 잘 안 남아요. 시공은 어렵지가 않아요. 루프는 거의 평탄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세게 당겨서 할 필요는 거의 없어요. 자, 됐습니다. 혼자 하실 때는 잡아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돌돌이로 말아서 하든지 아니면은 벽에 세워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요령껏 하시면 되는데, 두 사람이 있을 때는 가볍게 들고 안착을 하시면은 됩니다. 시공 이제 요령은 각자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편한 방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루프는 대부분 조금 일자이기 때문에 이런 쇠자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반 커팅으로 가볍게 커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도 칼 끝에다가 힘을 주시면 안 됩니다. 그냥 찢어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이렇게 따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삐뚤삐뚤삐뚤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이제 쇠자 같은 걸 이용해서 하시면은 이 고무랑 거의 일체감 있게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일자로 반듯하게 이렇게 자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색상이 깜장색이기 때문에 라인 잡을 때 조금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연습을 몇 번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은데? 재단하는 시간은 조금 걸립니다. 왜냐면은 이게 유리가 범위가 넓고 또 정교하게 이 고무 안쪽까지 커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재단은 조금 신중하게 하실 필요가 있어요.
오늘 처음으로 영상에 열차단 PPF 시공 지금 한번 보여드렸는데 두 사람이 시공할 때하고 한 사람이 시공할 때하고 조금씩 다르다는 거, 그거는 이제 작업자 스타일마다. 제네시스 DH 차량이고요. 썬팅은 전에 이제 블루웨이브로 시공이 돼 있어요. 블루웨이브는 컬러가 블루톤이기 때문에 이 라이트 블루 톤으로 이렇게 감싸지고, 그 다음에 썬루프도 열차단 PPF가 약간 블루톤입니다. 자, 이렇게 외관이 썬팅 필름하고 이렇게 매칭이 굉장히 잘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찐파랑으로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떨랑가 모르겠지만은 이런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body가 처음에는 유리였다가 열차단 PPF를 발랐을 때 약간의 푸른빛이 떠오르니까 차의 디자인적으로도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 1열과 2열을 동시에 덮어서 시공을 했고, 그 다음에 가운데를 이렇게 배를 땁니다. 자, 이쪽은 이제 제가 커팅을 했는데 이 고무 사이에서 한 0.5나 1mm 정도 그 감을 가지고 이 커팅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저보다 더 커팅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더 예쁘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한번 바르면은 들뜸이 없습니다. 자, 이 부분은 손으로 커팅을 했습니다. 그냥 제가 라이트를 비춰서 커팅을 했는데 이렇게 해도 깔끔하게 시공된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고무로 올라 태우면은 필름이 뜹니다. 고무 안쪽으로 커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썬팅 필름도 블루, 그 다음에 루프도 열차단 블루 PPF입니다. 지금은 물기가 마르지 않아서 약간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데, 이게 이제 물이 마르면 굉장히 개방감과 동시에 열차단 효과가 있다는 거, 마른 후에도 한번 영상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제네시스 차량의 열차단 PPF를 시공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현재 나오는 신차들이 루프가 굉장히 개방형으로 되게 이렇게 넓게 나오는데 효과적으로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획기적인 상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지금 현재 EV6 동호회라든지 그 다음에 테슬라 동호회 전기차들 루프가 지금 상당히 지금 유리가 넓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량이라든지 그 다음에 듀얼 썬루프, 그 다음에 기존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완벽하게 다 소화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썬팅 필름 시공 안 해도 될 정도로 이 루프 스킨 한 장이면은 모든 것을 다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그 다음에 시인성, 열차단, 자외선 차단, 그 다음에 유리 파편 보호까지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보시고 또 궁금하시거나 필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카톡 아이디를 남겨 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문의해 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자, 이상 제네시스 차량 열차단 PPF 시공을 해봤는데 시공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 영상 챙기셨다가 여러가지 효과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발수 코팅 효과까지 이렇게 됩니다. 썬팅 필름을 바르면 이쪽이 이렇게 까매요. 보통 새까맣게 나오는 경우도 많고 하는데, 자, 열차단 PPF로 시공을 했을 때 마르는 시간도 되게 좀 빨리 이렇게 마르는 것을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안에도 개방감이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상 카웨이였습니다.